그때는 제가 사실은 아, 십만 원밖에 없었어요. 아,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한국에서 십만 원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가. 근데 다행히 기숙사 들어오자마자 이틀 만에 아르바이트 잡게 되었어요. 그래서 맨날 아르바이트 하고 학교 가서 공부하고 다시 집에 들어오고 많이 외로웠어요. 그래서 주말에 다른 가족들이랑 식당도 들어와서 식사도 하시고 그 가족 분위기 보는 거 더 많이 외롭고 친투성도 많이 생겼어요. 그 대학교 오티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티 가서 주고 자기소개도 있었어요. 외국 친구는 저밖에 없기 때문에 다들 저에 대한 많이 궁금했었어요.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괜찮은가, 혹시 또 앞으로 대학 생활에서도 무시 당하지 않는가 많이 고민했었어요. 어쨌든 앞으로도 사 년까지 지내가고 가니까 그래서 그냥 음, 솔직히 저에 대한 소개했었어요. 제가 음, 부모님이 안 계신다고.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오히려 친구들은 저한테 많이 도와주었고 배려도 많이 해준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가족이 많이 오고 축하해주는데 나밖에 없어서 많이 외로웠어요. 가끔 그 졸업사진 다시 보면은 생각나서 슬펐어요. 사 년 만에 베트남에 갔었는데 동생들 만나게 되었어요. 이 학년 때 제가 막내 동생이 아파서 주고 음, 너무 안타깝게 세상에 떠났어요. 아, 저한테 큰 충격이었어요. 원래 제가 열심히 하려고 해서 혼자 이 무서운 세상에서 살지 않게끔 동생한테 조금 좋은 미래, 좋은 환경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이제는 그런 기회도 잃어버리고 참 아쉬웠어요. 슬펐고.
나는 무엇은 잘한지, 내가 무엇은 좋은지 찾아보고 싶어서 되게 많이 고민했었어요. 내가 진짜 잘하는 거 찾아야 됐기 때문에 아이템이 찾아보고 저의 사업, 개인 사업은 시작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화장품이나 아니면 패션 제품들은 사서 주고 베트남으로 보내서 판매 시작했었고, 아, 조금씩 조금씩 키우면서 제가 또 다른 제품으로 시도해 보고 싶었어요. 근데 보니까 한국에서 전자제품 되게 유명하고 베트남 사람들도 되게 많이 좋아요. 그래서 베트남에 있는 가정 제품 샵들은 찾아와서 주문도 하고, 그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역할 되어 버렸기 때문에 한국 분한테 도움을 받고 회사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너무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사실 연애한 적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일은 제대로도 하고 사업도 괜찮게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내 집, 내 가족이 만들고 싶었어요. 제 남편은 첫 번째 만났는데 되게 착했어요. 뭐 집에서 놀러와도 이것저것 또 다 집안에 다 도와주고 진짜 이렇게 가정적인 사람 있구나 대하디 하고 처음으로 다 얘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시간 지나다 보니까 저한테도 배려도 엄청 많이 해주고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고 나서 제에 대한 이 얘기는 다 해주었어요. 뭐든 다. 처음으로 우는 사람이 생겼어요. 내가 공감은 받고 있구나. 나는 혼자 아니구나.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연애하고 결혼하게 되면은 나의 가족이 완벽하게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완전 산속에 있는 애들이 학교 가게 되면은 살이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학교부터 집에까지 너무 멀어서 집에 갈 수 없어요. 사실 부모님들은 돈이 없어서 애들한테 지원은 해줄 수 없어요. 제가 그 부모님 대신 학교 갈 수 있게끔 후원해주고 있어요. 열여덟 살 되면은 사실 밖에 나가야 돼요. 그때부터 다 거의 알아서 살아야 가야 돼요. 아, 베트남 사람들은 아직까지 고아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고아이라는 말은 너무 안쓰럽고 들어요. 누가 저보고 고아라고 하면은 마음이 엄청 아픈 것 같아요. 근데 보호종료 아동이라는 거 부르면은 더 좋더라고요. 진짜 한국에 내 고향이구나. 진짜 어디 가든 모국이라고 얘기하면은 베트남뿐만 아니라 한국에 나 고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분이 되게 좋아요. 집에 생긴 것 같아요. 미국에 떠나는 거는 내 가족한테 가는 느낌이 들어요. 뭐냐면 미국에서 시아버님, 시어머님 거기 계시니까 내가 거기 가면은 그러니까 사랑받으러 가는 느낌이 들어요. 본인한테 사랑받는 거는 어떻게 느끼는지 그거는 너무 궁금해서 그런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내 인생 거기서 시작하게 되면은 완벽한 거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이제 가족이라는 말은 더 생겨서. Mình cũng có một phần nào cũng giống với các bạn thôi, nhưng mà bố mẹ không có những người xung quanh mà hỗ trợ mình như thế thì bản thân mình cần phải suy nghĩ, cần phải nỗ lực hơn tất cả rất là nhiều người, và như vậy thì mình sẽ có những cái chuyển biến, uh, suy nghĩ là làm sao mình có thể vượt qua được cái tình huống như thế này. Khi mà những cái chuyện không may nó xảy ra thì mình phải xử lý ra sao. Dù mình sinh ra hoàn cảnh nào đi nữa, nhưng mà nếu mà mình chấp nhận nó, rồi mình um, thấu hiểu nó, mình sống cùng với nó, mình tạo dựng nó làm cái động lực thì chắc chắn là mình làm việc gì mình sẽ thành công. Tại vì chúng ta là những người mà không bao giờ biết từ bỏ.